0 1조 차기 자주포 사업. K9 우수성 잘 알고 있다. 세계 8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국 한국의 방산 수출길이 순조롭다. 한국의 방산 기술력이 입증되면서 영국이 손을 내밀었다. 양국은 방산, 국방기술 분야에서 공동연구 및 정보 교환 등 분야를 가속하면서 가시적 성과를 만들자는 데 공감했다. 한국산 K9 자주포의 영국 차세대 자주포 사업 진출에도 청신호가 들어온 모습이다. 국방부에 따르면 19일 영국을 방문 중인 신범철 국방부 차관과 제러미 퀸 영국 국방부 획득 차관은 런던 인근 판버러 여쇼 현장에서 양자회담을 열었다. 회담에서 양국 차관은 지난달 한영 정상회담을 계기로 체결된 보다 긴밀한 협력을 위한 양자 프레임워크를 구체화하는 방산, 국방과학기술 분야의 다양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 또 한국 국방과학연구소와 영국 국방과학기술연구소의 공동연구와 정보 교환 등 협력을 가속해 조기에 구체적 성과를 창출하자고 동의했다. 마침 이날 한국형 전투기 KF-21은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다. 이에 퀸 차관은 KF-21 사업 등을 거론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보다 긴밀히 협력해 나갈 것을 제안했다. 신 차관은 영국 육군 차기 자주포 교체 사업에 한화디펜스의 K9 자주포가 참여할 예정이라며 영국 측의 관심을 당부했고, 퀸 차관 역시 K9 자주포의 우수성을 잘 알고 있다고 화답했다. 영국은 1조 원 규모의 AS-90 자주포 대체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신 차관은 양자회담 뒤 기자들과 만나 K9 자주포 영국 수출에 대해 성능이 우수하다는 것은 영국도 알고 있다고 말하면서 기대감을 드러냈다. 그는 퀸 차관에게 한국에 와서 확인해보라며 직접 탑승해서 사격시험을 해도 명중시킬 자신이 있다고 말했다고 덧붙였다. 신 차관은 또 국제무대에 판매할 수 있는 명품 무기들이 새롭게 생기고 있다면서 뛰어난 성능과 가격 경쟁력을 갖춰 세계 방산 시장을 주도할 수 있다고 자평했다. 영국과의 방산 협력과 관련해서는 단일 무기 체계를 별도로 개발해서는 효과가 떨어진다며 공동 개발을 추진해 연대를 만들고 서로의 획득 사업에 참여하는 협력 방향을 모색하기로 했다고 말했다.